중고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2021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새해 첫 주 하나님께 예배 드릴 텐데, 새해에는 우리 친구들 더 건강하고 또 더 은혜롭고 더 성령 충만하고 더 지혜로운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2020년 코로나로 인하여 참 많이 힘들었지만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을 더 의지하며 새해에는 더 우리를 인도해 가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첫 주일 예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 나 어딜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다. 나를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나이까? 나 어딜 가든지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다. 나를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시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주의 생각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나의 생각보다 나의 뜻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주님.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나의 마음을 다시오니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9장 10절 말씀이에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 잠언 9장 10절 말씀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때요? 지혜로운 사람 되고 싶은가요? 아마도 지혜로운 사람 되고 싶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세상에서 지혜로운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세상에서는 다양한 것들을 요구하죠. 학문적 지식 같은 걸 많이 배워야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그 각각의 그 분야에서 수학이면 수학, 철학, 과학, 공학 여러 가지 이런 분야의 학문적 지식을 많이 습득하면 지혜롭게 될 수 있겠죠. 또한 이런 학문적 지식뿐만 아니라 세상을 살아가는 어떤 그러한 처세술과 같은 세상의 이치 이런 것들도 잘 배워야 지혜롭게 살 수 있다고 세상은 우리에게 말을 합니다. 눈치도 있어야 한다고 하죠. 또 소통의 기술도 있어야 된다고 하고, 또 공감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것들도 갖추고 있어야 된다고 그래요. 이러한 모든 것들, 모든 지식들, 이러한 것들을 잘 배우고 가지고 있는 사람은 지혜롭다라고 세상은 말을 하죠. 그런데 세상이 점점 복잡해져요. 그리고 다양한 정보, 또 그리고 그 정보의 크기도 굉장히 많고 크죠. 이런 것들을 다 배우고 알아가고 하기에는 너무 힘이 들어요. 그렇지만 세상은 우리에게 자꾸 그러한 것들을 요구하죠. 그런데 성경은 오늘 잠언 말씀에서 지혜로운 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렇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원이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호와를 경외하게 되면 지혜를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성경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가르침입니다. 아무리 세상 지식이 많고 공부를 많이 해서 박사 중에 최고의 박사가 된다 해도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성경적 가치, 성경적 관점으로는 그 사람은 하나님의 지혜를 얻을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친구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거룩함으로 두려워한다라는 뜻이 있어요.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기에, 그리고 전능하신 분이시기에, 창조주이시고 조물주이시기에 그 두려운 마음으로, 떨리는 마음으로 경배하는 마음, 이러한 마음이 경외하는 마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 창조주 앞에 겸손해질 수밖에 없고 그분께 모든 것을 내려놓고 경배할 수밖에 없는 마음, 이러한 마음이 바로 경외하는 마음, 경외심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 앞에 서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분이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할 수밖에 없는 정말 정말 미약하고 나약하고 미생의 존재일 뿐입니다 라고 고백이 나오는 게 바로 경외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온전히 받아들이게 되고 나의 생각은 앞세우지 않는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 거만하거나 교만할 수 없는 그러한 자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러한 삶을 살기 때문에 이 세상에 살면서 어떤 것을 선택할 때 반드시 두렵고 떨리는 이 경외한 마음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는 자입니다. 세상에 살아가면서 다양하게 다가오는 수많은 결정해야 할 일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준을 잡고 선택하는 자가 바로 경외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로운 사람은 그래서 세상의 기준과 하나님의 기준이 서로 대치가 될 때 주저함 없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하게 되는 거죠. 결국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자가 바로 지혜로운 자입니다. 세상의 지혜는 얼마나 똑똑한지, 얼마나 많이 배웠는지, 그리고 얼마나 많은 지식을 갖고 있는지, 이러한 것들이 기준이 돼서 지혜로움을 판단하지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의 기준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순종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지혜로운 자인지 아닌 자인지를 하나님은 판단하신다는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을 경외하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지혜로운 자이신가요? 여러분이 지혜로운 자인지, 또 전도사인 제가 지혜로운 자인지 아닌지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인지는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앞에 얘기한 게 다 답이 있죠. 내가 선택하는 그 패턴, 선택하는 삶의 모습을 보면 답이 나와요. 세상 기준과 하나님의 기준이 다를 때 내가 무엇을 붙잡는가, 무엇을 가지고 선택하는 자인지, 그것을 보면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인지 아니면 세상을 따라가는 자인지 쉽게 분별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의 기준으로 선택하지 않는다면, 성경대로 살고 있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아무리 박사가 되고 수많은 정보와 지식을 갖고 있어도 하나님 보시기에 절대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의 말씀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온전히 받아들이며 내 삶의 기준이요 척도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며 애쓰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살게 되면 우리는 반드시 지혜로운 선택과 결정을 통해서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고, 그렇게 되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고 칭찬받는 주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지혜로운 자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고 산다고 하지만 우리 인간은 여전히 죄성으로 인하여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끝까지 순종하고 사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아요. 그게 바로 우리의 나약함이죠. 그게 바로 우리의 죄성으로 깨진 우리의 본성입니다. 죄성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겠다고 선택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보려 하지만 믿음이 흔들려서 도중에 포기하기도 하고 세상 방식을 쫓아가기도 하는 게 우리의 약한 믿음인 겁니다. 그래서 불순종한 결과를 낳기도 하죠. 그러나 친구들, 그것을 너무 정죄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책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넘어지는 존재이지만 예수님 안에서 다시 일어나고 예수님 안에서 회개하며 주님 앞에 더욱더 달려간다면 그거로 만족하면 되는 거예요. 주님의 길을 가다가 그 주님의 길을 가기 위해서 십자가의 길을 가다가 넘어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 주님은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보고 책망하기보다는 주님의 손으로 우리를 붙잡아 일으켜 주시는 사랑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이에요. 두려워 말지 말고 자책하지 말고 어려움이 있을 때, 믿음이 흔들렸을 때 더욱더 주님을 붙잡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주님과 함께 더 달려갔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실수하지 않는 완벽한 천사가 아닙니다. 실수투성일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천사보다 더 사랑하는 당신의 자녀로 삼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음으로 붙잡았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실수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실수할 수 있어요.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처음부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그런 자가 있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대로 살려고도 하지 않는 자, 그런 자가 있다면 그게 바로 우리가 경계해야 될 대상이고 경계해야 될 우리의 신앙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기 때문에 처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배제하고 사는 삶을 사는 그런 친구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내 기준대로, 내 마음대로 교만하게 사는 자가 있다는 거예요.
잠깐 예를 들어보면 이런 거죠. 부모님의 말씀에 애써 따르려고 하지만 지키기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래서 부모님 말씀에 순종도 못해서 부모님한테 혼이 날 수도 있고 부모님한테 책망을 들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처음부터 부모님의 말씀을 아예 제껴버리고 듣지 않는 친구들이 있다는 거죠. 전자와 후자는 차이가 나도 너무너무 차이가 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후자와 같은 삶이 되지 않길 바래요. 힘들고 연약해서 말씀에 순종하다 보면 순종하기에 어려움이 따를 수는 있지만 처음부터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그 말씀을 붙잡으려고 애쓰는 그러한 친구들이 되기를 바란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며 하나님을 아는 것이 명철이라고 잠언에 정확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지혜도 얻지 못하고 하나님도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교회 다니고 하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면 그 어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겠습니까? 무늬만 그리스도인이겠죠? 교회만 다니고 교회의 옷만 입고 다니는 세상에 속한 자일 뿐인 거예요. 이런 자는 언뜻 보기에는 다 알 것 같아도 쭉정이인 거죠. 쭉정이는 필요 없어 다 버려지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기로 작정하고 신앙 고백을 했다면 반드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가면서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면서 이 세상에 맞서 싸우며 세상 기준과 힘들 수는 있지만 맞서 싸우며 승리하는 우리 주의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래요. 넘어지기도 하고 믿음대로 행하지 못할 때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당신을 경외함으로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려고 애쓰는 당신의 자녀들을 절대 외면치 않으시고 품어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세상은 우리를 세상의 방식대로 살라고 강요하고 있어요. 아니, 강요를 넘어서 이미 우리는 세상에 찌들려 버려서 그렇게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이미 세상의 이치와 세상의 학식과 세상의 방식과 그러한 세상에 사는 방법 없이는 살아가지 못하는 그러한 삶이 되어버렸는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빛과 소금 같은 존재이고 하나님의 자녀예요. 이런 세상에서 세상의 기준과 다르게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힘들지라도 우리는 이 길을, 주님의 길을 따라가야만 하는 주의 자녀임을 확실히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이 길을 가고 있어요.
이 길을 가면서 많이 넘어지기도 했고 실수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이 길, 주님의 길을 하나님을 경외하며 따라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도 이 길을 걸어가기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얻음으로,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고 선택하며 가는 그 길을 도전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분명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얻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도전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2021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2021년에는 더욱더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지혜를 얻을 수 있는 저희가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2021년 하나님 건강하게 하시고 지혜를 주시고 총명하게 하시며 코로나로부터 지켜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함께하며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우리 모든 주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같이 대면 예배를 드렸으면 이제 벌써 새 학년 올라온 친구들도 환영도 하고 새로운 반도 편성이 되고 그런 시간들이 있었을 텐데 그런 게 아직은 되지 못해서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코로나를 우리가 잘 이겨내야 하기 때문에 정부의 방침을 잘 따르기를 바랍니다. 1월 17일까지는 비대면 예배로 우리 친구들을 만날 수밖에 없네요. 각각의 가정에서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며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기도문 하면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